안녕하세요. 여기 마늘은 어, 잎마름병이 와서 제가 두 번은 방제를 했습니다. 어, 일주일마다 방제 두 번 하고 오늘도 세 번째 방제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, 어, 저번 주에 주중에 계속 비가 많이 내려서 지금 땅 속에도 많이 축축하고, 그래서 어차피 제가 치는 잎마름병 약은 이제 흑색 썩음 균핵병까지 되는 거라서 그것도 치려고 합니다. 요거 보면은 더 번지진 않고 이렇게 말라서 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뚫리네요. 이게 치료가 되고 있다는 건데 오늘도 세 번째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리 예방 방제를 못해서인지 뒤늦게 이렇게 와서 병을 고치려고 하면 정말 힘듭니다. 어, 마늘 수확할 때까지 한번 잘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